난 짐이 적은 편이야.
오, 다 썼어? 이거만 썼는데?
어.
음. 나도 뭔가를 준비를 했는데.
어, 또 준비했어요?
이벤트남이야, 진짜.
어, 와, 진짜?
어. 약간 앨범 나중에 여기다 사진 넣고 써?
아, 넣으라고?
어, 넣으라고.
앨범? 사진 앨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어, 넣으라고.
잠깐만요.
<laughs> 뭐 있다.
진짜로?
응.
뭔데, 뭔데, 뭔데?
뭐야? 봐봐. 아,
진짜
사진 뽑은 거야?
대박이다.
와.
아, 저렇게.
와.
포토 프린터라 그러나요?
어, 저, 저, 정성.
네.
예, 영숙 씨를 위한 마지막 이벤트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이벤트.
솔로나라 처음 봤을 때 영숙이를 많이 쳐다보았고, 와, 다 이렇게 찍었구나.
짧은 시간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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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셔야 돼요.
아.
아, 너와 슈퍼데이트 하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근데 얼마나 불살랐어.
마음 하나로 새벽 세 시까지 했다잖아요.
그러니까.
기대와 함께 데이트를 준비했어.
뭐, 이, 이벤트쟁이야?
여기 올 때의 마음.
아, 뭐야, 진짜. 아, 뭐야, 진짜. 와. 이거 어떡해.
와.
이건 프로포즈 아니야?
와, 저건 진짜 어떻게.
이거 약간 우리가 울컥하지 않아?
아니, 저거는 평생 못 받아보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와, 대단한데?
대단하지. 아, 준비성이 대박이잖아요.
함께하면 할수록 편안함 속에서 좋아하는 마음이 커지고.
캐치볼 해야
아, 투수랑?
어, 캐치볼 해야지.
우아함이 설레임으로 점점 더 채워지는 걸
세상에 사박 오일 기간에.
그러면서 한 가지 소원이 생겼는데 너의 얼굴이 행복이 넘치게 하고 싶다. 너의 얼굴이 행복이 넘치게 하고 싶다.
Till then I will keep you warm and safe. When your heart is cold.
When you're ice and snow, you will always know that I will keep you warm. When you're frozen cold through the night and
아, 아, 이런 거 하지 마.
휴지 휴지.
됐다!
와, 눈물 흘렸다.
커플이다! 됐다!
어떡해.
됐어! 자, 사랑을 보았다.
꺾이지 않을 것 같던 그녀의 마음이 드디어.
예.
근데 이 경수 씨밖에 꺾을 사람이 없었어요.
너무 감동인가 봐.
저기, 저기 얼마만일까? 왜냐면 이분 사십 대잖아.
어, 그쵸.
얼마만일까?
영숙 휴지.
아니, 안 우는데?
응? 안 울어? <laughs>
어허, 등 토닥토닥.
응.
아니, 아, 내가 너무 못된 것 같아서.
왜, 뭐가 못돼. 그러니까 내가 더 못했지.
헉, 내가 더 못했지.
너가, 너가 이걸 만든 거야. 내가 만든 게 아니라.
이야.
네가 만들었어. 내가 만든 게 아니라.
아, 멘트 뭐야?
아, 좋았어. 너랑 여기를 와서.
아, 미치겠네. 아, 경수님 대단한 사람이구나, 진짜.
에이, 너가 대단한 사람을 너가 만든 거지.
와.
이거까지 할 수 있는 마음을 올라오게 해준 거지, 너가.
나는 원래 <laughs> 나와서 요리할 생각이 없었어.
저는 커피라도 커피라도 하게.
해놨어? 커피?
예.
커피만?
그래서 형은 뭐 하실 거예요?
아, 뭐가 나을까?
뭐 치킨 카레, 치킨 카레.
카, 키마 카레, 비프 카레. 아, 다 세 가지구나.
예.
내가 이렇게 막 집에서 요리를 해먹질 않으니까
음.
이게 서툴지만 이렇게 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맞아, 맞아.
이 정도 크면 되지 않을까?
네, 애호박도 살짝만, 조금만.
아유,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그 정도, 예, 그 정도만, 그 정도만.
어, 아, 그래, 저거.
아유, 잘하네, 그래도.
이렇게 놔두면 괜찮지 않을까?
너무 이뻐요.
세 개 정도면 될 것 같고.
네, 형 먼저 출발하세요.
저걸 이제 당연히 목적지가 있죠.
현숙 씨한테 내 목적지가 있죠.
어, 목적지가. 어, 이쪽도 드립커피 내리고 정숙 씨에게 줄.
와, 근데 영수 씨는 진짜 딱 좋다고 하니까 와다다다다 진짜. 전혀, 어, 아, 아, 그
전혀 긴, 긴장을 풀지 않고.
어, 맞아요, 맞아요.
계속 이거 막 해주잖아요.
긴장을 풀지 않고 계속해서 가요.
가야지. 네.
현수님.
현숙!
아, 경수 씨가 아침을 지금 먹고 있네, 영숙 씨도.
나 그래서 저기 못 앉았잖아. 어?
배 안 고파?
배? 어, 아니 여기 밥 먹고 있어가지고.
어, 다른 사람 다 먹는데 보고 있으면 배고플 것 같아서.
나, 나 우리 얘기. 오.
나는 이렇게 요리 솜씨가 없어서 있는 걸로.
오.
아, 부끄럽잖아요.
와, 밥이야?
뭐야?
대박.
레토르트 카레.
이야, 있어 보인다.
감동인데?
파인애플 좀 썼습니다.
와. 오, 어, 괜찮네. 잘했어.
제가 이렇게 평생 안 해본 행동을 해봅니다.
사랑이 그렇습니다.
그러게.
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여기 잘라놨으니까 드시면 됩니다.
광대가 많이 올라갔어요.
네.
첫 회 때보다 광대가요 많이 올라갔어요.
네.
네.
파인애플 좀 드시죠. 파인애플 좀 드시죠. 우리 엄마가 보면 미, 제가 미쳤나 할 것 같은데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서 제가 요리를.
커피 마셨어?
응?
커피 마셨어?
응.
어, 나 이거 진짜 마시고 싶었는데.
응.
경수 씨가 또 커피까지.
어제 아메리카노 마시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두 분이 아침을 먹을 때.
잘 잤어? 얼굴 어떡해. 너무 안 좋은 상태? 상태 너무 안 좋은데? 어, 아. 어.
잘 잤냐고 또 언니가, 큰 언니가. 응.
어제 왜 안 왔어? 잤어요. 어, 잤어?
그래도 언니들 잘 챙겨주네요.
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진짜.
마음 가는 대로 해.
마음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
정직한 선택을 하십시오.
정숙은 지금 영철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었는데 거리 때문에 지금 그런 거야.
언니, 영철이 내가 얘기했지. 마음 가는 대로 가라고. 자꾸 머리를 쓰지 말라고.
머리.
그래.
근데 솔직히 포인트는 그때 굉장한 감동이 어저께 죽을 때는 진짜 죽은 진짜 고마웠거든.
응. 어, 그러게 진짜.
그래서 내가 그러면 이런 너의 행동은 약간 의무적인 것이냐, 아니면 그랬더니 뭐 자기도 밖에 나가서 이 정도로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한 오십 대 오십 정도 되지 않겠냐 그러더라고.
어. 어.
그래서 그의 대답도 굉장히 모호했기 때문에 무슨 소리냐 이게.
음.
하...
한숨이 깊어지죠.
진짜 어렵다.
굳이.
너 할 거지?
나? 응. 모르겠는데. 모르겠어. 이랬다가 저랬다가 해. 상철이 눈에 밟혀.
아, 대박이다.
저 언니 포기를 모르네.
이야.
저는 개인적으로 희박해요.
아, 그쵸. 근데 이제 희박하다는 걸 알면서도 내 마음을 마지막까지 하고 끝낼까?
와.
아니면 아, 그래도 다음에 내가 여기를 나가서라도 이 사람과 함께 했을 때 더 편안한 사람을 고를까? 이렇게 막 하지 말까? 이게 막 혼동이 오는 거지.
아, 어쨌건 저는 처음 봐요.
저렇게 계속해서 어, 그냥 미련을 갖고 계신 분은 처음 보기 때문에 신선해요.
아, 앞으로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와.
신기하고. 그러고 보면 어떻게 보면 사회 생활할 때도 굉장히 어떤 뭐라 그러지? 끈기.
근성이 따로죠. 예.
근성이 있는 분 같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인정을 또 받는 분이고.
내가 하도 나한테 누나 누나 하니까 어제 이제 얘기 좀 하자고 한 다음에 약간 누나 모드로 했어. 야, 무릎 꿇어. 막 그랬어. 근데 또 안 꿇더라.
너 그래서 심쿵했어?
내가 꿇으라고 하면 대부분 꿇거든. <laughs> 아, 네. 이러면서.
어, 왜 걔는 누나들 만나주지도 않을 거면서 누나들 마음에 불을 지르고 다니는 거야. 아, 나쁜 애네 진짜. 안 되겠네.
그러니까 경수님도 되게 매력 있어가지고 괜찮은 사람이다 이런 건 또 알겠고. 한 하루만 더 있었어 살려줬으려나? 똑같더라.
영숙 씨도 어쨌든 괴로워요. 지금 두 분을 남겨놓고 있고 한 명은 미련, 한 명은 좀 걱정.
경수 씨.
영숙 있나?
영수, 영숙.
영숙이랑 얘기하게.
아, 어, 알았어.
잠깐만.
우리 현숙이 내쫓는 거야?
아니.
난 짐이 적은 편이야.
오, 다 썼어? 이거만 쓰면 돼?
어.
음. 나도 뭔가를 준비를 했는데.
어, 또 준비했어요?
이벤트남이야, 진짜.
와, 진짜?
약간 앨범 나중에 여기다 사진 넣고 써?
아, 넣으라고?
어, 넣으라고.
앨범? 사진 앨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어, 넣으라고.
잠깐만요.
<laughs> 뭐 있다.
진짜로?
응.
뭔데, 뭔데, 뭔데?
뭐야, 봐봐. 아,
진짜
사진 뽑은 거야?
대박이다.
와.
아, 저렇게.
와.
포토 프린터라고 그러나요? 네.
정성. 예, 영숙 씨를 위한 마지막 이벤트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이벤트.
And so my branches of sanity.
솔로나라 처음 봤을 때 영숙이 많이 쳐다보았고, 와, 다 이렇게 찍었구나.
짧은 시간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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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셔야 돼요.
I long for the warmth of your embrace. When my heart is cold.
아, 너와 슈퍼데이트 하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그래서 얼마나 불살랐어.
싶다는 마음 하나로 새벽 세 시까지 했다잖아요.
그러니까.
기대와 함께 데이트를 준비했어.
뭐, 이, 이벤트쟁이야?
When I'm frozen cold.
여기 올 때의 마음.
<laughs> 아, 뭐야, 진짜. 아, 뭐야, 진짜. 와. 이거 어떡해.
와.
이건 프로포즈 아니야?
와, 저건 진짜 어떻게.
이거 약간 우리가 울컥하지 않아?
아니, 저거는 평생 못 받아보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와, 대단한데?
대단하지. 아, 준비성이 대박이잖아요.
함께하면 할수록 편안함 속에서 좋아하는 마음이 커지고.
캐치볼 해야 되는데.
아, 투수랑?
어, 캐치볼 해야지.
우아함이 설레임으로 점점 더 채워지는 걸
세상에, 사박 오일 기간에.
Don't you give up hope.
그러면서 한 가지 소원이 생겼는데 너의 얼굴이 행복이 넘치게 하고 싶다. 너의 얼굴이 행복이 넘치게 하고 싶다.
Till then I will keep you warm and safe. When your heart is cold, when you're ice and snow, you will always know that I will keep you warm. When you're frozen cold, through the night and
아, 이런 거 하지 마.
됐다.
와,
커플이다. 됐다.
어떡해.
됐어. 자, 사랑을 보았다.
꺾이지 않을 것 같던 그녀의 마음이 드디어.
예.
근데 이 경수 씨밖에 꺾을 사람이 없었어요.
너무 감동인가
저기, 저기 얼마만일까? 왜냐면 이분 사십 대잖아.
어, 그쵸.
얼마만일까?
영수 휴지.
아니, 안 우는데?
안 울어? <laughs>
어허, 등 토닥토닥.
아니, 아, 내가 너무 못된 것 같아서.
왜, 뭐가 못돼. 그러니까 내가 더 못했지.
헉, 내가 더 못했지.
너가, 너가 이걸 만든 거야.
야.
내가 만든 게 아니라.
네가 만들었어.
아, 멘트 뭐야?
아, 좋았어. 너랑 여기를 와서.
아, 미치겠네. 아, 경수님 대단한 사람이구나, 진짜.
에이, 너가 대단한 사람을 너가 만든 거지.
와.
이거까지 할 수 있는 마음을 올라오게 해준 거지, 너가.
자, 우리 경수 씨가 큰 거, 큰 거 한 방. 예.
야.
와, 진짜 이런 남자 여태 없었다 진짜.
네가 만든 거야. 내가 만든 게 아니라. 영숙 씨가 정말 오래간만에 저렇게 감동의 눈물을 아마 흘리시면서 많은 걸 느꼈을 텐데 아무래도 이 이후에 최종 선택할 때 분명 영향이 좀 있지 않을까.
아.
음.
어때요? 송해나 씨, 영숙 씨, 내가 영숙이라면 어디로 갑니까?
이거는 진짜 고민이 많이 돼서 여기서는 결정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확실히 이게 여성, 여성분들하고 남성분들하고 확실히 달라요. 우린 달라요. 그러니까 남성팀 입장에서는 경수한테 가야죠.
아, 제가 만약에 영숙이면 저는 경수 씨 품에 뛰어갔어요.
남자들 중에 저, 저렇게 섬세하게 이벤트 할 수 있는 남자요?
없어.
없어요. 없어,
대한민국에요?
없어.
없어.
없어요.
알아요.
거의. 그래서 영숙 씨가 더 고민이 될 겁니다.
알아요.
마음 가는 대로 하니까 마음이 롤러코스터네.
나는 마지막까지 영어로.
음.
영호.
어, 영어로 할 거야. 응. 그래서 이제 끝까지 대신에 어떤 선택을 하던.
음. 뭐 최종 선택이 뭐 안 된다 하더라도 내가 하고 싶은 마음 막 감추고 그냥 에, 뭐 자존심 실해해야지. 이거는 아닌 것 같고 절대로.
야.
상철도 이제 뭐, 예, 고뇌에 쌓이죠. 자, 이제 최종 선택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 난 너무 고민돼, 진짜 어떡해.
지금 어차피 결정해도 이따가 최종 선택하는 순간에 바뀔 수 있는 거야. 지금 결정하려고 하지 마.
아, 어떻게 해야 돼?
뭐? 마음 가는 대로 해.
아, 마음 가는 대로 해야죠. 예. 아, 옥순 씨 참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음.
네.